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9장 35절부터 10장 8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9장 35절부터 10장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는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유대 사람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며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온갖 질병과 온갖 아픔을 고쳐주셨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들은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에 지쳐서 기운이 빠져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다. 그러므로 너희는 추수하는 주인에게 일꾼들을 그의 추수밭으로 보내시라고 청하여라. 예수께서 12 제자를 부르셔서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그들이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온갖 질병과 온갖 허약함을 고치게 하셨다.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다. 첫째로 베드로라고 부르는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도마와 세리 마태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와 열혈당원 시몬과 예수를 넘겨준 가룟 사람 유다이다. 예수께서 이들 12를 내보내실 때에 그들에게 이렇게 명하셨다. 이방 사람의 길로도 가지 말고 또 사마리아 사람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아라. 오히려 길 잃은 양떼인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가거라. 다니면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포하여라. 앓는 사람은 고쳐주며 죽은 사람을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어라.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함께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laughs> 인사가 비장한데요. 우리에게는 임무가 있습니다. <laughs> 네, 소망, 사랑 이런 거 하다가 갑자기 <laughs> 네. 성령강림절 세 번째 주일이고요. 네, 오늘 말씀 제목은 보냄받은 교회입니다. 마태복음 9장 말씀 가지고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설교하시는 중에 선교에 관련된 이제 설교하신 부분이 마태복음에 이제 오늘 본문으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여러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세상 곳곳 다니면서 느낀 게 있는데, 느낀 게 뭐냐면 추수할 게 많은데 사람 부족하다 이거였습니다.
예수님 눈에는 어떤 지금 이 세상이 두루 다니면서 본 이 세상의 모습이 어떤 때가 거의 차 있는 모습처럼 보였고, 다만 이제 거기에 함께 일해서 함께 수고해줄 사람들이 지금 안 보인다, 적다, 부족하다 이런 느낌을 이제 돌아다니시면서 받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라고 가르치시냐면 추수하는 주인에게 일꾼들을 추수밭으로 보내시라고 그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가르치실 뿐만 아니라 그 기도에 대한 가르침에 대한 본인의 그 실천 혹은 노력으로 본인도 제자 12를 사도로 파송하고 이 추수할 일꾼으로 예수님이 만들어 온 이 공동체의 사람들을 이제 보내게 됩니다. 그 파송이라는 말이 사실 사도랑 말랑 동의어나 다름없어요. 파송이란 말이 보냄을 뭐 보내다 보냄받다 뭐 이렇게 다 쓰는데 이게 사도란 말의 본래 뜻과 거의 같습니다. 그러니까 보내다라는 말이 헬라어로 보냄을 받은 자 뭐 이렇게 나중에 활용이 되고 그렇습니다. 모든 용례가 다 그런 건 아닌데 이 사도라는 말 자체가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우리는 보통 제자라고 부르잖아요. 12 제자라고 부르는데 특별한 의미가 있다는 걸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이 사도로 파송된 미리 준비됐던 사람들이 12명이에요. 12명인데 우리가 보통 이제 예수님의 12제자 이렇게 부르죠. 근데 이게 고유명사로 더 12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laughs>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션스 11 이러면 오션의 11명 이렇게 이게 고유명사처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12명이에요. 이게 아주 고유명사인데 나중에 이제 한 명이 탈락을 하죠, 여기. 그래서 나중에 다른 사람으로 메꾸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쨌든 이 12이라고 하는 인원을 예수님께서 준비시켰고 또 선교 현장에 이제 보내시고 그러는데, 여러분 12 하면 유대인들한테 딱 마음에 와닿는 게 뭘까요? 12지파입니다. 그러니까 각 지파에 각 족속에 한 명씩 대표격인 거고요. 12명이라는 건 상징적으로 그런 의미가 있는 거고, 그래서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하는 12사람이라고 그런 의미를 담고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상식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면은 마태랑 마가는 12명이 똑같아요.
뭐 베드로, 야고보, 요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기록하는 게 똑같은데 누가랑 사도행전은 같은 사람이 지었다고 보통 알려져 있거든요. 누가랑 사도행전에는 여기에 보면 다대오라고 되어 있는데 다대오를 야고보의 아들로 기록을 하고 그렇게 약간씩 차이가 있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12인 거는 확신하고 이 공생애 사역에서 중요한 역할을 이 사람들이 곳곳에서 계속 하고요. 그리고 이 숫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알 수 있듯이 이스라엘 부족 12지파를 다 상징하는 대표성을 가지고 있고, 궁극적으로는 나중에 이 이스라엘의 이전 영광을 회복하는데 그 이 12명이 결정적인 그 상징적인 인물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나중에 성경 보면 이제 그런 말씀도 나오고 그러는데요. 어쨌든 이제 우리가 기억할 거는 여러분 이 사도의 12명, 이 제자들이 뭐 한 명 떨어지기도 하고 붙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12명을 유지해가고 이 12명이 기록이 되고 그리고 초대교회의 12명의 이름들이 이렇게 성경에서 갖고 예배 때 읽혀졌을 거 아니에요. 예. 동시대에 또 살았던 사람도 진짜 초대교회는 있었을 거고 그 이후에는 와 우리 아버지 세대에 사도 베드로가 계셨지 이렇게 이해했을 거란 말이죠. 근데 결국에는 이게 오늘날 우리한테는 어떻게 연결이 돼야 되냐면 여러분 그 사도성을 계승한 사람들이 모이고 모이고 흩어지고 모이고 흩어지고 모이고 해서 뭐가 된 거예요? 교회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궁극적으로 보냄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 집단, 공동체다. 이렇게 여러분 이해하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으로부터 세상에 보냄을 받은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보냄을 받았다라고는 한번 갔다 와봐 <laughs> 이런 게 아니라 보냄다는 건 어떤 의미를 담고 있어요? 우리에게는 뭐가 있어요? 인사할 때 오늘? 임무가 있습니다. 임무가. 그냥 한번 갔다 와봐. 왜 가는 거예요? 아, 그냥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러기는 게 아니란 <laughs> 말이죠. 우리가 교회가 보냄을 받는데 보냄받는 이유는 공식적인 또 명료한 그때그때 임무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임무를 수행해야 돼요. 교회는 임무를 수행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 쭉 같이 읽었는데 보시면은 이 공식적인 임무가 오늘 12사도에게는 선교예요. 선교고 이 선교의 임무를 맡기고 이걸 하게 되는데 주님이 이 사도를 보내실 때 눈에 띄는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똑같이 하게 합니다. 그렇게 요청해요. 예수님이 뭐 하셨어요? 귀신 내어 쫓고 병든 사람 고치고 이 등등등 이런 거 약한 거 고치고 이렇게 똑같이 하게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게 좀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방이 아닌 이스라엘로 가라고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한지 이제 제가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여러분 지지난주였나요? 우리 마태복음 28장 읽었잖아요. 마태복음 28장에는 대사명 주실 때 어디로 가라고 그래요? 네. 모든 족속한테 다 가라고 하죠. 모든 이방 사람들한테 다 이 선교를 확 열어버립니다. 근데 여러분 요거랑 반대되는 말 같잖아요. 이방 사람한테 가지 말고, 예, 차라리 이스라엘에 잃어버린 양들한테로 가라 얘기하시는데, 여러분 이게 복잡하게 이해하지 마시고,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신 이후에 선교의 사명이 대상이 열립니다. 이렇게 확장돼요. 처음에 교회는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교회였어요. 유대인들의 교회. 제가 지난주에도 얼핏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처음에 기독교가 시작할 때는 유대교의 한 종파로 시작합니다. 다 유대인이고 예수님도 유대인이고, 그리고 예수님도 사역의 목적이 이방인들한테 막 다가가지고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이전 영광을 되찾는 거가 예수님 공생의 중요한 목표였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유대인들이 모였고, 유대인들이 그래서 하늘나라 선포하고 예수님과 같이 동고동락하면서 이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나중되면 이렇게 바뀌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혜택을 우리도 누리는 거잖아요. 예, 혜택을 누리는 건데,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하면은 원래는 교회가 시작했을 때는 유대인만의 배타성이 있었어요. 이방인들에 대한 배타적이, 유대인들이 성경에서 많이 보면 복음서에서 이방인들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 가지고 있는 게 막 눈에 띄잖아요. 심지어는 막 개라고 여기고 막 사람 취급 안 하고 하는 그런 모습도 보이는데, 교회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배타적이었어요. 유대인들한테만 우리는 간다 이랬는데, 나중에 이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또 성령 받고 이러면서, 그리고 얼핏 말씀드린 대로 역사적으로 이렇게 변화를 겪어요. 예루살렘에 머물러서 신앙생활 하던 기독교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다음에는 거기 살 수가 없거든요. 더 이상. 삶의 터전을 다 잃어버려서. 그래서 뿔뿔이 흩어져서 그때부터 유대인들이 많은 유럽 지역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소아시아 같은 아프리카 쪽이나 이런 쪽으로 가게 되는데, 그러면서 여러분 유대인들이랑 같이 만나야 되는데 맨날 우리끼리 해도 아무 문제 없었는데 자꾸 다른 사람들 만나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만 존재한다 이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사명이, 이 임무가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여러분, 제가 주목하고 싶은 건 유대인이다 아니다 사실 이것보다도 이렇게 처음에는 유대인들한테 가라고 했는데 나중에는 모든 민족에게 가라고 모든 족속을 제자 삼으라고 하는 이렇게 예수님이 주시는 임무와 비전이 변화된다고 하는데 여기에 초점을 좀 두시고요. 이 생각을 쭉쭉쭉 신앙적으로 밀고 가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그때그때마다 교회가 공식적인 임무와 임무의 대상이 고정되어 변해요. 변한다는 겁니다. 사고방식도 변하고 또 생활했던 믿고 있던 우리가 알고 있던 지식도 변하고 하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교회의 임무 사명이 점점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은 결국에는 우리는 뭘 확인해야 되냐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회의 사명이 뭔가를 발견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넓게 보면은 오늘날 한국교회의 비전이 뭐냐, 임무가 뭐냐, 그리고 오늘날 한국교회 안에 있는 노아교회의 임무가 뭐냐, 더 좁히면 노아교회의 구성원인 나의 임무는, 내 삶의 임무는 뭐냐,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이렇게 이거를 찾아가시는 과정이 필요하고 주의 깊게 살펴보지 않으면 그냥 훅 지나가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예수님은 세상을 두루 다니시면서 뭘 봤어요? 추수할 때가 가까운 그런 풍경을 보시잖아요. 근데 우리는 쭉 세상 둘러보면 뭘 보냐? 아, <laughs> 저기 돈이 되겠구나. 저기다 투자하면 되겠구나. 여기 음식값이 또 올랐네? 우리 이런 걸 본단 말이죠. 일상적으로 느끼고 경험하는 게 뭔가 열등하다라는 게 아니라 어떤 관점이 없으면, 임무가 없으면, 관점이 없으면 그냥 세상 흘러가는 대로 그냥 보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특정한 생각과 신념과 그 임무를 공적으로 수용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봐야 세상도 달리 보이고, 아, 어디에 사람이 필요하구나, 어디에 어떤 도움이 필요하구나, 뭘 해야 되는구나, 이 시대에는 교회가 이걸 해야 되는구나, 저걸 해야 되는구나, 이거를 볼 수 있는 이제 눈이 열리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 뇌는 신기해가지고 자기가 필요하지 않은 정보는 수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나갈 때도 내가 필요한 정보가 이미 다 획득이 됐다 생각하면 그 다음부터는 뇌도 좀 쉽니다. 말하자면. 대표적인 예가 뭐냐? 여러분, 가는 길은 멀게 느껴지죠. 근데 돌아올 때는 금방 오잖아요. 그 뇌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갈 때는 온갖 정보를 다 해야 길을 찾아가는데 한번 갔다가 집에 오는 길은 덜 뇌를 돌려도 되기 때문에. 그리고 좀 슬픈 얘기인데 연세 드시면 시간이 빨리 가죠. <laughs> 과학적으로도 밝혀졌습니다. 진짜 그렇대요. 어릴 때는 뇌가 처리해야 될 정보량이 많아서 시간이 더디 간대요. 느끼기에. 근데 <laughs> 이제 오래 사시면 어떻게 돼요? 아, 몰라. 그냥 되겠지. <laughs> 그래서 그러시는지 어쨌든지 연세 드시면은 시간이 금방, 아우, 벌써 한 달이야? 벌써 1년이야? 이게 더 이상 내가 유의미한 정보를 세상에서 받아들이지 않는, 어떻게 말하면 좀 슬픈 얘기예요. 이제 다 알거든요. 이제 대충 답이 나왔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건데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 교회에, 그러니까 노아교회에 주시는 사명이 임무가 있습니다. 이거를 발견을 해야 돼요. 사실은 어떻게 생각하면 어려운 얘기인데 저희 교회가 특수하다면 특수하잖아요. <laughs> 아는 분은 아는. 그러니까 늘 특수하게 운영되어 왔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한 최근 3년간에 집중했던 게 뭐냐면 우리 교회가 좀 안정되는데 되게 많이 노력을 많이 했잖아요. 그죠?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요, 우리는 남을 위해 존재해야 돼요. 교회는. 교회를 위해 존재하면 제가 누누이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그러면 금방 어느 순간에 권태가 찾아옵니다. 다른 게 보이고. 네. 지금 아까 지택 집사님 드럼 치는데 <laughs> 최근 한 4, 5년간 가장 행복한 <laughs> 얼굴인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그리고 막 싱크대도 새거 들어와 있으니까 아니 우리 교회에 새 물건이 있을 때가 있나 이렇게 막 신제품 있네 막 이렇게. <laughs> 근데 여러분, 제가 이제 담임하고 이런 이제 3년 좀 넘었어요. 근데 앞으로 우리가 좀 주의 깊게요. 우린 누굴 위해서 일해야 되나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당장에는 어려워요. 당장에는 어렵습니다. 이게 교회의 사람들 불러들이는 거랑은 다른 얘기예요. 여기 예배당에 사람 꽉 차면 뭐 확장되고 그러고 막 저희 지상으로 올라가고 이런 건 비전이 아니에요. 이런 건 비전이 아닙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 위해서 우리의 사명을 받아 임무를 이해하고 하다 보면 그게 필요해서 그럴 수도 있고 저게 필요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는 거지. 네. 애기도 안 낳는데 카니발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애기를 가져야 카니발을 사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앞으로는 이거 저 혼자 못해요. 여러분도 보셔야 돼요. 우리 교회는 뭐 어떤 사람들을 위해서 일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시대적으로 트렌드가 있거든요. 여러분, 신앙생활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때는 해외 선교가 트렌드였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도 애쓰시는 선교사님들 많이 있지만 이제 그렇게 모든 교회가 옛날에 저희 청년 때처럼 열을 내지는 않아요.
그리고 또 어떤 데서는 가난한 사람 위해서, 또 어떤 데는 소외된 사람 위해서 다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 교회의 임무가 뭔가 이걸 찾아야 됩니다. 앞으로 이걸 같이 해나갔으면 좋겠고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게 이건데, 어쨌든 오늘 설교의 핵심은 그겁니다. 우리 교회 임무를 찾자. 우리는 보냄받은 사람들이니까 찾아야 됩니다. 이제 주의 깊게 살펴서 그걸 찾으세요. 그래서 우리 가족에서 벗어나야 돼요. 우리 교회에서. 그 테두리에서 벗어나야, 그래야 우리 삶의 구원도 있습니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믿음이에요. 그리고 저도 요새 그런 고민하는데, 저는 목사로 부름받았다라고 늘 믿었거든요. 근데 요새 고민이 돼요. 무슨 말이냐면, 저는 하나님이 일하라고 부르면 무조건 목사 되는 걸로 알아서 목사를 한 거 아닌가, 요새 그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 말은 제가 이제 다음 주에 그만두겠다는 얘기가 아니라요. 놀라지 마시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꼭 교회에서 사역자로 안 해도 하나님의 임무를 수행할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계신 곳에서도 교회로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지만, 여러분이 그리스도인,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제자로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삶의 직업 가운데, 여러분 커서 하나님의 일 뭐 할래? 변호사 될래요? 의사 될래요? 이거는 잘못된 답은 아니지만 반쪽짜리 답이에요. 직업을 찾으란 얘기가 아니라 누구한테 어떤 사람이 될 거냐, 이거를 결정하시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계신 곳에서 나를 위해서 또 우리가 살아야 되지만 내가 누구를 위해서 또 존재하는가라고 자꾸 이렇게 귀 기울여 찾아보시고, 저도 아직 못 찾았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삶이 초라해질 때가 많아요. 초라해질 때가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같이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남은 뒤의 시간들에는 예수님이, 하나님이 저기 누군가 갔으면 좋겠다, 노아교회가 적합하겠다, 노아교회 누가 적합하겠다라고 우리는 자격이 안 되지만 우리를 신뢰해서 보내실 때에 그게 뭔 말인지 못 알아듣거나 그러지 말고 알아듣고 그곳에 가서 정말 그 사람들을 위해서 약한 거 고치고 귀신을 내어 쫓고, 여러분 생명력이 충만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시기를 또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라고 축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